신뢰할 수 있는 전원 공급은 전기 시스템의 모든 부분이 정확하게 운전하는 것을 기반으로 합니다. 시운전 및 정비 기술을 통해 전기 시스템을 시험하여 발전소와 변전소가 원활하게 운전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omicron은 1990년에 전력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omicron은 향상된 삼상보호 시험 세트를 통해 신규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끊임없이 새로운 표준을 수립하고 있는 전기 시스템 분야의 선도업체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디지털 신호 생성, 정확한 출력을 제공하는 강력한 전자공학, 고급 측정 기능, 보고 기능이 향상된 인체공학적 사용자 인터페이스. 이 기능들은 보호 시험 세트를 정확하고 강력하며 사용이 편리하고 장비의 경량화를 이끕니다. 변전소 시운전 및 정비를 위한 강력한 다기능 시험 세트인 CPC 100에 이와 같은 기술적 역량이 적용됩니다. 최대 AC 800A, 15에서 400Hz 주파수 범위에서 최대 AC 2000V까지, 그리고 최대 DC 400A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800A의 대전류 출력은 주로 변류기를 시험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CPC는 1차 전류와 2차 전류의 위상각을 비교하여 CT의 극성을 확인합니다. 고압은 최대 2000V를 출력하며 CT의 포화 특성 곡선을 기록하거나 VT를 시험하거나 변압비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DC 400A를 사용하면 접촉 저항과 같은 저저항 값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신호 출력은 2차 측 회로에 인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부담을 측정하거나 극성을 확인하는 경우 사용됩니다. 구리 및 철 코어의 자동 변압기 대신 전력 전자를 이용하면 이러한 모든 기능을 한 사람이 들고 옮길 수 있는 단일 장치로 결합할 수 있습니다. 표준 전기 소켓을 통해 전원을 공급하면 내부적으로 무효 전력을 생성하는 CPC가 모든 출력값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신호 발생으로 인해 공급 전압은 출력 신호의 진폭, 주파수 또는 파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가변 주파수 시험 신호 및 주파수 선택 측정을 이용하여 상용 주파수의 간섭을 피할 수 있습니다. 모든 출력은 단락 및 개방 회로, 과부하 및 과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호됩니다. 모든 출력과 입력의 절연을 통해 의도하지 않은 접지 루프가 방지됩니다. 진폭 및 위상의 입력과 출력값을 측정하면 저항, 리액턴스, 임피던스, 전력값이나 비, 극성 또는 부담과 같은 전기적 파라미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별 냉각 채널을 통해 장치가 건조하거나 습한 환경에서도 잘 견딜 수 있습니다. CPC는 수동으로 작동하거나 전면 패널에서 직접 내장된 시험 기술을 사용하여 작동하거나 PC에서 원격 제어를 통해 작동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다국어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시험 모드를 선택하고 전압 또는 전류값을 입력하고 측정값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CPC 100 위쪽 덮개에 있는 매뉴얼에서 설정 방법과 결손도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전면 패널에 있는 점멸등은 전압 또는 전류의 인가 상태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면 모든 인가 상태가 즉시 중단되고 변압기 권선과 같이 피시험체에 축적된 에너지가 방전됩니다. 또한 의도하지 않게 작동되지 않도록 CPC를 잠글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설정과 결과는 통합 플래시 메모리 카드 또는 외장형 USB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한 번 클릭으로 종합적인 보고서가 생성됩니다. 보고서에 사용되는 언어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를 사용자 지정하거나 로그를 통합하기 위해 결과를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또는 워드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Primary Test Manager를 사용하여 PC 또는 노트북에서 시험을 준비하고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부속 세트를 통해 CPC의 적용 범위가 더욱 확장됩니다. 변압기를 시험하는 경우 CPTD1에서 유전 정접, 역률 및 정전 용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도록 최대 12kV를 공급합니다. CPCU1을 사용하면 CPC를 송전선 또는 전력 케이블에 안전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로 임피던스와 K-factor를 확인하거나 변전소 접지 시스템의 임피던스를 측정합니다.
여러 가지 추가 부속품을 이용해 회전기, 가스 절연 개폐 장치 및 절연유 등을 진단하는 데 CPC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CPC에서 IEC 61850에 따라 sampled value를 사용하여 변전소에서 non-conventional 센서 및 merging unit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omicron은 전 세계에 있는 지사를 통해 훌륭한 고객 지원과 대규모 기술적 네트워크를 제공합니다. 연중 무휴로 운영되는 기술 지원을 통해 고객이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신속하게 수리를 받고 가동 중단 시간을 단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고객은 측정 결과를 분석할 때 omicron 전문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omicron 장비의 이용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omicron에서 개최하는 컨퍼런스와 학술 토론회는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 세계의 주요 기관, 계약 업체, 시운전 회사, 서비스 업체, 공공기관 및 제조업체가 테스트를 진행할 때 omicron 및 CPC 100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